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누가 정말 예수를 믿는 사람인지를 알기 위해서는 나는 예수를 믿습니다 라는 말만 가지고 파악할 수 없습니다. 그 사람이 맺는 삶의 열매를 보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열매로 나무를 안다고 마태복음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열매를 맺지 못하는 사람은 예수님과 상관이 없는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으신 것입니다. 그 열매를 맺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가 예수님 안에, 예수님이 우리 안에 있으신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가르침이 요한복음 십사 장에서 말씀하신 성령님에 대한 가르침에서 이어진 것을 우리가 인지한다면 곧 우리에게 오신 성령님과의 관계를 어떻게 맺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면 우리의 인생 가운데는 성령의 열매가 맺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성령도 알고 성령의 내주하심도 알지만 우리 삶 가운데 그 열매가 없다면 그것은 성령의 내주하심을 머리로만 알지 경험하거나 삶으로 살아내지 못한 까닭입니다. 예수님이 포도나무시고 우리가 가지라는 말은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 성령님이 우리에게 오심으로 우리가 새 생명, 곧 예수님의 생명으로 살게 됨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생명으로 사는 사람들의 기도는 다 열매로 응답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저 우리가 노력한다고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노력 이상의 것이 필요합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말씀을 예수님의 열매를 맺으려고 노력하는 삶을 살라고 이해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제부터 사랑하려고 노력하라. 기뻐하려고 노력하라. 평안하려고 노력해라. 예수님의 열매를 맺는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라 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야겠다는 그 마음과 그 진심은 귀하지만 정말 부질없는 노력일 수밖에 없습니다. 노력하면 노력할수록 우리는 좌절하고 실패하기 때문입니다. 영적으로 더 메말라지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노력이 부족해서 열매가 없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열매의 유무는 노력의 문제가 아니라 존재의 문제입니다. 예수님께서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라고 말씀하신 것은 열매는 우리의 노력으로 맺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말씀해주고 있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되도록 하시겠다는 약속입니다. 우리 생명이신 예수님께서 친히 그 열매를 맺도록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할 일은 그 사실을 오직 믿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의 전반부에서 우리는 열매를 맺는 삶의 원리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분명한 근원은 우리 때문이 아니라 내가 참 포도나무요 라고 시작하는 데 있음을 주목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근원이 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열매를 맺는 삶을 살 수 있는 근거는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 있습니다. 이 사실을 깨달을 때 우리는 바울 사도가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에서 이야기한 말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라는 말씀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에서 예수님께서는 나는 참 포도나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참 포도나무라는 말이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가장 좋은 품종의 포도나무를 말합니까? 본문에서 참으로 번역된 헬라어 알레티노스는 진짜라고 번역해 옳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참 포도나무라는 말씀은 나는 진짜 포도나무다라는 말이 됩니다. 이렇게 보면 또 다른 질문이 생깁니다. 가짜 포도나무는 무엇입니까? 유명한 회사의 제품과 비슷하게 만들어 소비자를 속이는 가짜 상품을 시쳇말로 짝퉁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가짜 포도나무는 진짜 포도나무를 모방해서 비슷하게 만든 것을 의미합니다. 요즘에는 조화를 만드는 기술이 워낙 발달해서 어떤 집에 가보면 먹음직한 포도송이가 식탁에서 그 탐스러움을 뽐내는 경우를 우리는 봅니다. 하지만 만져보면 가짜입니다. 가짜이는 분명히 그럴듯한 모양은 갖고 있지만 향기도 맛도 배부름도 만족함도 있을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가짜는 그럴듯한 모양은 갖고 있지만 그 능력을 갖고 있지 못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성서 안에서 진짜는 눈에 보이지 않는 것, 하지만 참되고 영원한 것을 의미하고 가짜는 눈에 보이지만 썩어 없어질 것, 얼마 있다가 사라질 것을 의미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당신 자신을 가리켜 진짜 포도나무라고 하신 말씀은 이 땅에서 우리가 경작하는 모든 포도나무를 두고 하신 말씀이라는 의미입니다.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포도나무를 무척이나 좋아했습니다. 가나안 땅에서 가장 잘 자라는 과일이 포도와 무화과였습니다. 그래서 이 두 과일은 성경에서 자주 비유로 사용되었습니다. 그중 포도나무는 가장 당도가 높은 과일이었습니다. 같은 포도라도 기후와 환경과 조건에 따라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지중해 연안에서 자라는 포도가 가장 맛있다는 것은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그리고 숙성된 포도주는 이스라엘 사람들의 일상생활에서 없어서는 안 될 필수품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땅에서 키우는 포도나무를 통해 얻은 열매는 금방 시들어 버립니다. 그렇게 탱탱하게 영글어가던 포도 열매도 철이 지나면 그치게 되고 포도의 단맛도 신맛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아무리 풍성한 포도나무라고 해도 먹고 시간이 지나면 또다시 허기지기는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포도주가 돋구어주는 기분 좋음도 잠시뿐이고 그 시간이 지나고 나면 다시 한숨으로 현실을 마주해야 될 시간이 닥치게 됩니다. 한창 포도철일 때에는 흥겹고 즐거운데 그 철이 지나고 나면 황량해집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런 세상의 포도나무라고 말씀하지 않고 나는 참 포도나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주님 안에 영원한 풍요로움이 있음을 아셨고 그것을 추구하라는 요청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영원한 풍요, 영원한 맛, 영원한 흥을 추구하는 것은 우리의 지나친 욕심 때문에 생기는 것이 아니라 영적 존재로서 우리 내면에 심어두신 거룩한 열망 때문에 생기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을 본래 영원한 존재로 만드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이 우리 내면 깊은 곳에 심겨져 있습니다. 그 열망을 무시하고 사는 것, 포기하고 사는 것, 외면하고 사는 것, 부질없다고 여기며 이 땅에 붙잡혀 살아가는 그것이 오히려 죄입니다. 예수님께서 나는 참 포도나무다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우리 내면에 숨겨져 있고 잠자고 있는 영혼에 대한 거룩한 열망과 소망을 다시금 불러일으키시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오해하지 말아야 합니다. 영원한 풍요란 죽는 순간까지 가지고 싶은 것을 다 가지고 즐기고 싶은 것을 다 즐기는 쾌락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물질로는 다 만족되지 않은 인간의 깊은 욕망이 채워져서 물질적으로 궁핍한 지경에 있다고 해도 자족하면서 늘 만족스럽고 행복하게 하루하루를 살아가며 물질적으로 풍요로운 지경에 있다 해도 그 물질에 탐닉하지 않고 나누며 선용할 줄 아는 그런 인생의 풍요로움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 풍요로움은 세상의 포도나무를 통해 얻을 수 없습니다. 참된 포도나무이신 예수님을 통해서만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그 풍요로움을 경험하게 되면 세상의 포도송이가 주는 풍요로움은 가짜처럼 보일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면 하나님을 모르고 살면서 누리던 모든 즐거움이 가짜처럼 느끼게 될 만큼 새로운 즐거움을 누리게 될 것이고, 하나님을 모르는 상태에서 느끼던 보람과는 비교도 되지 않을 만한 가슴 뿌듯한 보람을 느끼게 될 것이며, 하나님을 모르는 상태에서 간혹 느끼던 흥과 신바람과는 비교할 수 없는 신령한 귀한 기쁨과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고 예수님의 약속입니다. 우리가 새롭게 심겨질 하나님의 대지는 우리가 그동안 살아오던 세상의 대지와는 너무나 다른 곳입니다. 우리의 존재는 너무나도 더러워져 있어서 성부 하나님께 직접 심겨질 수 없는 그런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하나님은 너무나 거룩하신 분이신데 우리는 죄로 물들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참된 진리이신데 우리는 거짓으로 오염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참된 사랑이신데 우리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알지도 못합니다. 이것은 마치 북극에 살던 식물을 적도 사막에 심을 수 없는 것처럼 죄인된 우리 인간이 하나님께 직접 심겨질 수 없는 까닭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께 접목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그냥 하나님을 믿으라 라고 말하지 않고 꼭 예수님을 통해 성부 하나님을 믿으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께 접목되실 수 있을 만큼 인성과 신성을 함께 가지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온전히 접붙여질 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과 우리를 접붙이시는 귀한 은혜의 역사를 허락하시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주님 안에 머물러 있으라고 말씀하십니다. 마치 포도나무 가지가 포도나무 줄기에 붙어서 떨어지지 않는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께 접목되어 그대로 머물러 있으라고 말씀하고 있으신 것입니다. 그렇게 오직 예수라는 참 포도나무에 접목될 때 우리는 그분을 통해 하나님의 토양에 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믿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온전히 알면 하나님이 보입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것은 결코 머리로만 생각해서 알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에게 온전히 접붙임을 받아 그분의 사랑을 통해서 하나님의 토양에서 끌려올려지는 진리와 사랑과 은총을 경험할 때 비로소 그것이 무슨 말인지 온전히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될 때 우리는 전에 결코 상상할 수 없었던 새로운 존재로서의 삶의 변화가 우리에게 일어나는 것을 보고 놀라게 될 것입니다. 나 스스로는 결코 맺을 수 없었던 맛있고 향기롭고 귀한 은혜가 넘치는 열매가 우리 삶 가운데 맺히는 기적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예수님 안에 온전히 머물러 있어야 합니다. 칠 절에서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내 안에 머물러 있고 내 말이 너희 안에 머물러 있으면 너희가 무엇을 구하든지 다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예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신다는 말의 의미를 주님께서는 풀어서 설명해 주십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한다는 것입니다. 그러기만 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또 구하는 대로 이루는 삶을 살 수 있다고 단언하십니다. 이것은 기도만 하면 이루어진다는 백지수표가 아닙니다. 다만 말씀이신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하신다면 내가 구하는 기도가 예수님의 말씀 안에서 이루어진다는 뜻입니다. 그러한 자가 구하는 모든 것은 사실 예수님께서 구하시는 것이 됩니다. 그 기도는 예수님의 생명과 사랑에 동참하는 기도입니다. 팔 절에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주님 안에 거하게 될 때 성령께서 우리 안에 온전히 임하시게 되고 성령의 역사가 우리 안에서 귀한 열매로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로 대표되는 그 귀한 열매들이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나고 아버지께 영광이 되며 우리가 참된 제자의 삶을 살 수 있는 귀한 역사를 누리게 될 수 있음을 말씀해 주고 있으신 것입니다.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신다는 것은 우리의 삶으로 아버지가 아버지 되심을 드러냄을 뜻합니다. 즉 아버지가 어떤 분이신지 우리 삶으로 나타내고 우리 삶을 통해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증명하는 일이 우리가 온전한 제자됨을 밝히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이웃을 사랑하면 우리가 그분의 사랑 안에 거할 수 있게 되고 그렇게 되면 참된 사랑의 열매를 많이 맺게 될 것이라는 약속입니다. 이 약속을 굳게 믿으시고 하나님께서 접목시키신 예수님의 줄기에서 결코 떨어지지 않고 굳게 붙어 사는 귀한 삶을 살아가게 되기를 오늘 주님께서는 원하십니다. 그 귀한 은혜로 주님의 허락하신 열매를 맺고 누리는 복된 삶을, 복된 하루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원하고 축원합니다.
은혜의 주님, 주님께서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거함으로 우리 삶 가운데 귀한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하시는 풍성한 은혜를 날마다 만나고 누리는 귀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동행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이 아침 우리에게 허락하신 성경 본문의 말씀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만나지기 위하여 본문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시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